2009년 11월 달에 출고된 2010년식. 안녕하십니까. 수원에서 중고차 사고 파는 마음씨 좋은 아저씨 미스터중고차 조덕현입니다. 저는 지금 저희 상사의 외부 주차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11월 하순이 다 들어갑니다만은 그렇게 썩 춥지도 않고 날씨는 따뜻하고 매우 좋습니다만, 사실 요즘 저희 중고차 딜러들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이자는 매우 올라가고 있고요. 경기는 바닥을 치고 있고요. 정말 하루하루가 살얼음판입니다. 그런 참에 제가 오늘 단점이 가득한, 장점이 아닙니다. 단점이 가득한 차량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우선 제일 먼저 가격입니다. 그렇게 싸지 않습니다. 같은 동종, 같은 스펙의 차량에 비해서 그렇게 싸지 않습니다 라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게다가요, 이 차량 보시기에 지금 흰색 차량인데요. 사실은 흰색이 아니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원래 빨간색이었는데 흰색으로 도색했구나 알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당초에 미스터 중고차는 무슨 생각으로 이 단점이 가득한, 더군다나 이 차 디젤이에요. 요즘 디젤값 얼마나 비쌉니까? <laughs> 이렇게 단점이 주렁주렁 있는 차를 무슨 생각으로 영상으로 찍어서 올리는지 지금부터 따로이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루하시지 않을 겁니다. 차근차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차량의 제원부터 설명 잠깐 드리겠습니다. 2009년 11월 달에 출고된 2010년식 투싼 iX 2륜 차량입니다. 현재까지 주행거리 16만 6천 정도 뛰었고요. 사고는 없다고 보시면 되세요. 앞에 휀다 단순 하나 정도 있는데요. 그렇게 무시하셔도 될 정도로 사고는 없는 차량입니다. 예, 그러면 차량 외관부터 차근차근 보시겠습니다. 뭐 앞쪽부터 저희가 와서 판금, 광택, 도장 다 깨끗이 해놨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는 지금 아침에 약간 이슬이 <laughs> 앉아 있는데요. 사실은 차량 매우 깨끗한 상태입니다. 위로 쭉 올라오시다가요, 위에 한번 잠깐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면, 예, 스티커 이거 제가 게을러서 안 떼놓은 건데요. 사실은 제가 와서 전면 유리를 정품으로다가 완벽하게 교환을 해놨습니다. 제가 차를 가지고 와서 보니까 조 앞에 빵꾸가 살짝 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새 차로, 새 제품으로 완벽하게 정품으로 교환해 놨습니다. 교환한 뒤에 붙어 있는 건데요. 깨끗하게 떼어 놓겠습니다. 아래쪽 보실게요. 이쪽에 보시면 타이어 상태 매우 좋고요. 제가 휠 같은 경우에도 손댄 거 아니거든요. 전 차주님이 굉장히 깔끔하게 운행하셨습니다. 이쪽으로 쭉 들어오시겠습니다. 그다지 스크래치나 기스 같은 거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물론 요런데 자세히 보시면, 정말 맨 눈으로 자세히 보시면 도색하면서 여기가 잘 다 안 됐네, 마감이 좀 덜 됐네, 이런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완벽하다고 말씀 안 드립니다. 자, 뒤쪽으로 오실게요. 예, 이 뒤쪽까지도 역시 전혀 크게 문제가 될 만한 곳은 없는 차량입니다.
예, 차량 보조석 쪽도 다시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에 헤드램프 쪽이나 그리고 쭉 들어오셔서 여기 저 사이드 미러 쪽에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말씀드린 대로 <laughs> 매 눈으로 보시면 도색한 흔적을 발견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 외에는 기타 쭉 보시게 되시면 그럭저럭 깔끔한 형태로 차량 현재 관리되고 있습니다. 제가 특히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래쪽에 휠 보시게 되시면은요, 전혀 복원을 하거나 따로 손댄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깨끗한 상태로 유지되고 있는 거 확인되세요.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전차주님이 관리는 깨끗하게 하신 차량이세요. 차량 뒷면 보시고 계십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이쪽에 저 위에서부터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셔서 대류등까지 깔끔하고요. 아, 참, 요 말씀 드려야 돼요. 이렇게 올라오셔서 보시면은요, 뒷부분 제가 이 차량 가지고 왔을 때 썬팅 상태가 안 좋았어요. 그래서 하는 김에, 내친 김에 차량의 썬팅도 제가 새로 했습니다. 오시면 매우 깔끔한 상태 확인 가능하십니다. 차량 천정도요, 굉장히 깔끔합니다. 이따가 시연해 드리겠습니다만 사실은 이 차는 이렇게 썬루프가 치워져 있거든요. 아주 깔끔한 상태예요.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네, 내부에도 비교적 매우 깔끔합니다만 말씀드린 대로 이쪽에 한번 보실까요? 이런 데 보시면 도색하다가 페인트가 좀 덜 붙어 있거나 살짝 벗겨진 부분들 발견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 외에는 차량 내부라든지 트렁크 안쪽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렇게 들었을 때 스페어 타이어 공간까지 아주 깔끔한 상태로 있습니다. 예, 차량 내부에 들어가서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아침에 <clears throat> 지금 상태가 예열은 덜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예, 보이시죠? 지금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고요. 겨울철 날 들어가면서 지금 가만히 들어보니까 팬벨트 소리가 약간 납니다. 제가 영상 촬영 이후에 팬벨트도 교환해 놓겠습니다. 어차피 저 이 차량 까지는 차량입니다. <laughs> 예, 이쪽에 계기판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면 현재 주행거리 16만 6천 조금 넘은 거 확인되시고요. 이쪽으로 물론 매립이긴 합니다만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예, 제가 지금 운전석에 지금 착석해 있습니다. 일단은 이쪽에 운전석 시트라든지 이 보관 상태는 매우 깔끔해서 앉아있을 때 전혀 불편함 그런 느낌 없고요. 그 다음에 투싼 타보신 분들 중에서 이 차 투싼 iX는 유난히 조금 더 시야가 넓은 느낌이 들어요. 앞에 유저 인터페이스, 산타페시아라고도 하는데 굉장히 넓고 편안한 일반적으로 일상생활과 업무용을 겸용하는 그런 차량으로는 매우 적당한 차량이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저는 지금 이 차량의 뒷좌석에 착석해 있습니다. 요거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전 차주를 사실은 잘 알아요. 나이가 좀 지긋한 총각입니다. 가족이 없어요. 그래서일까요? 좀 안타깝긴 합니다만, 이 뒷좌석이 사용한 흔적이 거의 없습니다. <laughs> 혼자 타고 다녀서 그런지 사실은 저 아까 보조석도 <laughs> 마찬가지였습니다. 굉장히 연식이나 주행거리 대비 약간 믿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사용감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빨리 장가를 들어서 보조석과 뒷좌석이 좀 사용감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차량의 앞열 쪽에 보시게 되시면 전혀 사용감을 발견할 수가 없어요. 아기들이 타서 발로 찼다든지 이물질이 묻었다든지 그런 흔적 발견할 수 없고요. 심지어 가죽의 상태마저도 새 것처럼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성격의 전차주라고 보여지고요. 요 아래쪽에도 보시면 마찬가지세요. 아이고, 먼지가 좀 앉았는데요. 예, 보고 나면 굉장히 가죽 상태, 유지 상태, 시트의 청결 상태, 뒷부분까지 너무 사용감이 없어서 약간 낯설 정도입니다. 예, 위쪽으로 좀 보실게요. 지금 듀얼 선루프 앞뒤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타 천정의 마감 부분까지도 오염된 곳을 발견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살짝 살짝 때가 묻은 부분은 보입니다만 사실은 정말 자세히 보셔야 발견하실 수 있어요. 비교적 매우 깔끔한 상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조금 전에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이 2010년식 투싼 iX 16만, 그 다음에 무사고 이 차량을 500만원 받을 생각입니다. 영상 초기에 저는 이 차량의 단점들을 쭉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거꾸로 말씀을 여쭤보겠습니다. 500만원에 또 이런 차량 구하기도 쉽지 않으십니다. 디젤 요즘에 많이 비싸서 걱정 많으실 걸로 생각합니다만 이 차량의 연비를 보시게 되시면 탈만하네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비교적 이 어려운 시절에 좀 가성비를 생각하신다면 내가 일도 해야 되겠고 가족과 함께 여행도 다녀야 되겠고 출퇴근도 하셔야 된다고 하면 한 번쯤 생각해 보실 만한 차량이라고 충분히 생각합니다. 앞에 영상에서 미처 다 소개해드리지 못했습니다만 저는 이 차량을 가지고 와서 그냥 마당에 그냥 세워놓기만 한 것이 아니라 썬팅도 새로 하고 그 다음에 블랙박스도 새 것으로 교체해 놨습니다. 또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다시 정비해 놓았고요. 기타 등등 이 차를 보러 오시는 손님에게 좀 마음 편안하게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정비 열심히 해놨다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찍기 위해서 제가 차를 출고해서 시동을 걸어 보았더니 팬벨트 소리가 약간 나더라고요. 무시하지 않고 영상 찍은 후에 팬벨트도 교환해 놓겠습니다. 굉장히 상태 좋은 차, 우리 고객님 오셔서 그냥 운전만 하시면 되는 차 딱 500만 원만 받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예, 전화번호 영상 어딘가에 우리 감독님이 넣어 주실 겁니다. 그 번호로 전화 주셔서 아무 때라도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원에서 중고차 사고 파는 마음씨 좋은 아저씨 미스터 중고차의 하얀색 투싼 iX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화 인사드리겠습니다.